열왕기하 9장 27절부터 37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네, 성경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늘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네, 오늘 읽은 이 말씀 속에 보면은 하나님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특별히 아합의 집을 심판하시겠노라고 이미 앞에서부터도 계속 말씀을 하셨었죠. 근데 그 구체적인 그 일을 그 아합의 그 아들인 요람, 그 현직 왕이죠. 그 요람 왕의 부하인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제 그를 다음 왕으로 지명하신 거예요.
그 까닭은 예후로 하여금 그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도구로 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오늘 어제 지난 시간에 읽은 말씀에 보면은 아합의 아들 요람도 그 예후가 쏜 화살이 그 염통을 꿰뚫어서 그도 비참하게 죽었다 하는 내용이 있었죠. 네, 오늘 27절에 보면은 그와 함께했던 남쪽 유다 왕 아하시야도 비참하게 죽는 광경이 이제 27절에 나와요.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임 가까운 구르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여기 이제 이 아하시야는 그 북왕국의 이스라엘 왕 그 요람, 그가 아람과 전쟁 중에 부상을 당해서 지금 이스라엘에서 머무르고 있는 것. 그래서 이제 문병을 갔던 것이죠. 또 그 까닭은 또 혈연으로 보면은 그는 이 아하시야는 그가 이제 외숙부이기 때문에, 외삼촌이기 때문에 문병을 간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와 함께 하는 바람에 그도 결국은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이죠. 근데 결국은 또 이 아하시야도 아합의 외손자죠, 따지고 보면은. 그러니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데 있어서 이 남왕국 유다의 이 아하시야 왕도 결국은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27절을 보면은 이미 앞에서 보았듯이 요람 왕이 죽었고 그 다음으로 이제 이 예후가 이 아하시야를 찾아 그를 이제 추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27절 둘째 줄을 보면은 도망하니 그러는데 그 뒤를 예후가 쫓아가며 계속 그 과정이 나와요. 이블림 가까운 구르비탈에서 치니 또 도망하여 므깃도까지 가서 결국 거기서 죽었다. 그러니까 예후에 의해서 결국은 부상을 당하고 도망가고 또 도망가다가 마침내 므깃도에서 죽임을 당했다는 과정입니다. 이제 결국은 그 북왕국 남왕국의 두 왕들이 한날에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결국은 여기 이제 또 한 사람으로 지금 이 예후가 지금 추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아합 왕의 아내인 이세벨 왕비. 근데 이미 아합 왕도 죽었고 그의 아들들도 죽었는데 지금 이 이세벨 왕비는 살아있는 거죠. 근데 아주 이세벨은 얼마나 악한지. 근데 이미 앞에서도 열왕기상 21장 25절에 보면은 그 아합이 그리 된 것도 이세벨이 충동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충동이라고 하는 게 무섭잖아요. 이 이세벨 왕비로 인하여 그 아합 집안이 결국은 다 하나님께 진노를 사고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렇다면은 화의 뿌리가 됐던 것은 이 이세벨입니다. 그래서 결국 30절 예후가 이번에는 이세벨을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근데 예후를 이제 만나게 되는 과정인데요. 그런데 여기 그 과정이 참 재미있게 묘사되어 있어요. 이세벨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후가 지금 자기를 죽이러 온다는 소식을 들었겠죠. 그런데 그럼 다급하면은 보통 사람 같으면은 도망을 가든지 어디 숨든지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 여인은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그는 뭘까요? 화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곧 죽을 운명인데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이렇게 단장을 하는 것이 어떤 심리일까? 그는 이제 여성들은 그게 어떤 심리인지를 좀 이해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나 지금 죽음을 앞두고도 그는 더 미모에 관심을 두는 건지 아니면 자기가 황후로서의 위엄을 갖추려고 하는 것인지. 네, 어찌하든지 그가 이렇게 치장을 하면서 창에서 바라보았다. 네, 여기서 제가 오늘 묵상하다가 창을 바라보기 전에, 자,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려면은 창을 바라보기 전에 그는 뭘 먼저 봤을까요? 거울을 먼저 봤을 거예요. 예? 눈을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단장하려면 아무래도 거울을 비춰서 그걸 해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제목도 창에서 바라보다가 했는데 창을 보기 이전에 먼저 거울을 보았겠구나. <laughs> 네, 그걸 이제 상상을 해본 거죠. 예? 여기 이제 30절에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느라고 아마 거울을 보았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거울과 창에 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 먼저 거울의 이미지는 뭘까요? 자기를 비춰주는 거란 말이죠. 그런 거울이라는 거는 거기 앞에 서 있는 자기를 반사하는 거예요. 그 반사하지만은 그걸 보고 나서 자기 마음으로 또 평가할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거울을 보면서 아, 왜 이렇게 잘생겼지? 아, 왜 이렇게 예쁘지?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지만 또 어떤 분은 아, 왜 이렇게 못생겼지? 아, 왜 이렇게 늙었지? <laughs> 이제 그렇게 보는 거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상대성이에요. 그는 보면 자기 마음을 비춰진 거울 속에서 자기 마음을 투사시키는 거예요. 자, 먼저 반사가 되는 거는 비춰진 그대로의 모습이지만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자기 마음을 거기에다가 투사시키는 거예요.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반사된 이미지를 자기의 마음을 거기다 투사시킨다. 그러니까 반사된 것과 투사를 하는 것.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항상 그걸 투사시키는 거예요. 한문으로 투라는 것은 던진다는 것이고 사라는 것은 쏜다는 거예요. <laughs> 자기의 마음을 던져가지고 거기다가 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들마다 해석은 다 다르죠. 그 해석이 다 다른 거죠. 그건 절대적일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거울에 비친 여러분의 모습을 긍정적으로 보느냐 부정적으로 보느냐, 그는 뭐예요? 여러분 마음이 투사된 것이 결국 그 부정과 긍정이 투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울을 보고 비춰지는 자기의 모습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는 전적으로 자기 마음이지만 그 마음 중심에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신앙, 하나님과의 관계성. 그래서 여러분 항상 거울을 볼 때에 거울은 자기의 마음을 비추는 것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창을 내다본다는 거예요. 거울도 창도요, 하나의 프레임입니다. 하나의 틀이죠. 틀. 요즘으로 말하면 프레임입니다. 그게. 그 안에, 거울 안에 창을 내다보는 것 속에 그게 다 거기에는 뭔가 자기 마음이 거기를 다 보는 거예요. 거울도 자기 마음으로 보고 창도 자기 마음으로 내다보는 거예요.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도 창을 내다보는 것도 결국은 다 자기 마음이 투사되는 거예요. 다. 그런데 결국 여기에 이 이세벨이 죽음이 다가왔는데도 그렇게 거울을 보고 창을 보듯이 우리도 죽을 때까지 거울과 창을 통해서 자기를 들여다보고 세상을 다 내다봅니다.
이게 우리 인생이 그 프레임에 늘 갇혀 있는 거예요. 거울이라고 하는 프레임, 창이라고 하는 프레임. 그 틀 속에서 결국 중요한 건 뭐냐? 자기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내 마음이 투사가 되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죠. 근데 여기 이제 창을 내다보는데, 자, 거기 보세요. 이제 이 30절 창을 내다보다가 눈이 마주친 거예요. 31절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제 아마 왕궁의 문으로 들어왔겠죠. 그러면 저 위에 궁궐 위에서 창으로 내다보는 이세벨과 그 아래에서 지금 문으로 들어오고 있는 예후와 눈이 마주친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이게 누가 말했어요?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라고 하는 것은 예후를 통해서 말하는 거예요. 예후에게 말하는 거예요. 예후 자기 부하잖아요. 결국 군대 장관이니까요. 그런데 평안하냐? 시므리라는 사람은 7일 쿠데타를 일으켜서 7일 왕이었던 사람, 7일 동안 왕 역할을 했던 사람이 시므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예후가 반란을 일으켰으니 너도 7일밖에 왕을 못할 거다라는 비하하는 뜻으로 너 시므리여 이렇게 조롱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평안하냐? <laughs> 지난 시간에도 평안에 대한 주제를 계속 지금 다뤘는데, 또 여기서도 이 이세벨이 예후에게 묻는 말이 평안하냐? 그랬더니 예후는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지금 이 창에서 내려보고 또 위를 바라보고 지금 서로 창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서로 눈이 시선이 마주치면서 평안하냐 묻는 그에게 말하기를, 대답하기를 그러면서 여기에 32절 내 편이 들 자가 누구냐 누구냐 그러면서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네, 그 주변에 왕비 주변에 내시들이 있었다 그랬죠. 두어 내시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 33절 그 내시들에게 외치기를 그 여인을 내려 던지라 했더니 내려 던졌다. 그는 무슨 뜻일까요? 내 편이 들 자가 누구냐 묻는 것은 이미 지금 이 지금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그들도 지금 벌써 눈치를 챈 거죠. 궁궐의 내시라 그러면 그들도 정치적인 감각이 뛰어난 사람들이니까, 아, 이제는 예후 시대가 왔구나 그러면 예후 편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자기들이 모시는 이 왕후 이세벨을 그 창 밖으로 내던져버린 거예요, 그냥. 자, 그렇게 됐는데 33절 내려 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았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런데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말하기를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런데 명을 받고 35절 장사하려고 갔는데요, 두골과 두개골 그리고 발 또 그의 손 외에는 찾을 수가 없었더라. 자, 신체 부위에서 이 두개골, 머리죠, 발 그리고 손 외에는 나머지 몸, 속된 말하면 몸뚱아리가 어디로 갔는지를 못 찾겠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어디로 갔는지, 개들이 다 뜯어먹었는지, 어쨌든 지금 찾을 수가 없는데 수습한 거는 결국 두개골과 발과 손이에요. 자, 요것도 참 의미심장한 표현입니다. 요 두개골 머리죠. 머리하고 발과 손이에요. 요게 죄 짓는 삼총사예요. 요게 우리가 죄를 어디서부터 저희 머리로부터 진다고. 그걸 실행하는 게 뭐예요? 발과 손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 이세벨을 위에서부터 던졌는데 딱 세 가지만 찾고 나머지는 없어진 거예요. 어디 갔는지, 개들이 다 먹어버렸는지 어떻게 됐는지요. 근데 왜 성경 요 세 가지를 집중했을까요? 여러분, 우리도 요거 머리, 손발, 요게 우리가 이 땅에서 죄 짓는 거예요. 요게 머리로 죄 짓는 것이 발로 가고 손으로, 예? 손으로 죄 짓고 발로 죄 짓고 말이에요. 그것만 딱 남았다는 거, 그거 죄 짓는, 죄를 지었던 그 세 가지만 딱 남은 거예요. 몸뚱아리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의 마음이 제일 먼저 올라오는 게 생각이 머리죠, 머리. 예? 그러니까 머리와 발과 손만 남았다는 것도 참 요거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거 다 이제 수습이 됐지만은 36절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니라. 그래 결국은 개들이 뜯어먹고 남은 것은 그 나머지 수습한 것, 그 두개골과 손발, 그거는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던져져 버렸답니다. 거름처럼 여겨졌다는 건 뭐예요? 그냥 얼마나 여러분 비참한 상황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세벨이 죄의 근원이 아주 악한 사람의 아주 원조 같은 아주 표본이죠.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한번 좀 새겨봐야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한번 자막의 말씀, 먼저 첫 번째 자막 사무엘하 6장 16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빼앗겼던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이 다윗이 얼마나 기뻤는지 덩실덩실 춤을 추는데 <laughs> 자기 옷이 막 흘러내리는 줄도 모르고 막 알몸이 드러나는 것들도 모르고 막 너무너무 좋으니까요. 그런데 그의 아내 미갈, 미갈은 사울의 딸이죠. 그의 아내 미갈은 창으로 내다보다가 그 다윗이 막 덩실덩실 뛰놀며 춤을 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이건 뭐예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마음속으로, 깊은 마음속에서 혼자 말하기를 그를 막 업신여긴 거예요. 바울을 조롱한 거예요. 예? 왕이 채통도 없이 <laughs> 막 이러면서 그랬는데요, 하나님이 그를 다 듣고 계신 거예요. 자, 창으로 내다보다가 이 미갈도 뭐예요? 자기의 마음이 그렇게 투사되는 거예요. 그 다윗에 대해서 조롱하는 마음, 업신여기는 마음이 투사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의 모든 것이 결국은 거울을 들여보든지 창을 내다보든지 다 마음이 투사되는 것인데, 결국 마음에서부터 짓는 죄가 결국 어떻게 되냐면 쌓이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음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2장 5절 함께 읽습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결국은 이렇게 우리가 지은 죄들이 쌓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우리들의 죄가 쌓여지게 되면은 결국 어떻게 될까요? 심판이 이르는 거예요. 여기 이세벨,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고 기회를 많이 주셨지만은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가 쌓이고, 결국 그의 죄도 쌓이고, 결국 그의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그 마음이 우리의 모든 것을 들여다보는 것, 내다보는 것, 거울과 창을 통해서 이런 모든 게 우리의 마음이 투사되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 결국은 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결국은 다 쌓여지는 것이 나타날 뿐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창에서 바라보다가 여러분에게 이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거울과 창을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면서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거울과 우리에게 중요한 창은요, 말씀입니다. 말씀의 거울, 말씀의 창을 통해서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정말로 중요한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울과 우리를 변화시키는 창이에요. 이런 귀한 은혜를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